안녕하세요. 예서쌤 김예서입니다. 오늘은 영양 많고 맛 좋은 단호박 밤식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식혜는 만들지 않고 시중에서 판매하는 식혜를 준비하였습니다. 호박을 껍질 벗겨서 삶도록 할 건데요. 냄비에 물을 올려놓도록 하는데 물은 일 리터입니다. 해남에서 가져온 밤 단호박인데요. 아주 크기가 작아요. 작은데 모양은 단호박 같은 모양을 가지고 있는데 쓴 밤맛이. 위에 꼭지 제거하시고요. 굉장히 단단해요. 껍질을 잘 벗기기 위해서 전자레인지에 일 분 정도 쪄줬거든요. 쪄줬는데도 굉장히 단단하네요. 껍질이. 껍질 제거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쉽게 칼 이렇게 요 파란 껍질 부분이 들어가면 훨씬 더 영양면에서는 우수할 거예요. 우수한데 노란 호박 색깔이 약간 푸른빛이 나서 파란 거는 다 떼어내도록 할게요. 아, 요렇게 깎아도 잘 깎아지네요. 조금 두껍게 파란 개어가 남아있지 않도록 두껍게 껍질 벗겨주세요. 이렇게 하시는, 깎으시는 방법도 있고요. 세 번째 방법은 굉장히 위험하네요. 어, 호박이 껍질이 너무 단단하니까 껍질 벗기기가 벗기긴 다 벗겼습니다. 껍질을 벗기는 방법 세 가지 방법 중에 본인이 편리하시다는 방법대로 선택해서 껍질을 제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씨를 제거할 건데요. 자, 반절 자르시고요.
단호박에는요, 비타민과 무기질, 철분이 많이 들어있고요. 베타카로틴 성분이 있어서 항암, 황변 현상, 야맹증에도 효력이 있어서 시력도 보호된다고 합니다. 특히 식이섬유소가 풍부해서 변비 예방에도 좋고 포만감이 있어서 다이어트에도 특별히 좋은 효능이 있다고 하고요. 호박하면 뭐니 뭐니 해도 부기가 제일 많이 빠지죠. 이렇게 호박에는 좋은 성분과 효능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이제 씨를 제거할 건데요. 수저를 이용해서요. 씨 제거는 굉장히 껍질 벗기는 거에 비해서 쉽네요. 이 해남 단호박이 굉장히 육질이 단단하기도 하지만 크기도 무척 작네요. 씨도 생각처럼 많이 있진 않습니다. 밤 단호박 세 개입니다. 저거를 얇게 잘라 볼게요. 굉장히 육질이 단단해서 쉽게 잘라지지 않네요. 아, 팔이 무척 아프네요. 얇게 써는 거가 빨리 익고 믹서에 갈을 때도 굉장히 빨리 갈아집니다. 그래서 최대한 얇게 썰으세요. 그래서 이제 물에 넣을 거예요. 자, 호박을 다 넣었습니다. 그래서 불은 가장 센 불에 하시고요. 설탕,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먼저 넣으시고요. 소금을 조금 추가로 넣을 겁니다. 소금을 넣으시면 단맛이 훨씬 더 상승됩니다. 소금 자, 반 작은 술 정도 넣어 주겠습니다. 자, 뚜껑 덮어서 센 불에서 끓어오르면 중불로 줄이겠습니다. 호박이 끓는 동안 대추꽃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추는 요 사이사이에 먼지가 굉장히 많습니다. 행주에 물을 묻혀서 꼭 짠 다음에 이렇게 살살 돌려가면서 먼지 닦아줄게요. 먼지가 굉장히 많죠? 자, 대추 꼭지 제거하시고, 대추꽃 만드시는데 될 수 있는 대로 살은 많이 띄지 마시고 빨간 부분만, 예쁜 부분만 이렇게 살짝 뜰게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요거는 그래서 이렇게 눌러서 돌돌 말아줄 거예요. 대추 꽃을 만들게요. 잘라내시고요. 이렇게 얇게 썰어 놓을게요. 자, 대추꽃 그릇에 담아 놓으시고요. 잣은 고가를 제거하겠습니다. 자, 뜸이 다 들었으니까 빨리 식히기 위해서 밑에 찬물 넣었고요. 자, 식힐 거예요. 호박이 아주 잘 물렀죠? 잘 물렀습니다. 자, 요렇게 아까 설탕과 소금을 넣어서 하면 호박에도 설탕과 소금이 들어갔기 때문에 훨씬 맛이 짙어집니다. 깊은 맛이 나기 때문에 끓이실 때 같이 소금과 설탕을 넣어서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넣어서 이제 식을 거예요. 자, 좀 식힐게요. 물이 밑에가 금방 따끈따끈해졌네요. 자, 호박물 넣으시고요. 호박 넣으시고. 자, 믹서에 한번 갈아 볼게요. 자, 믹서에 다 갈아졌습니다. 색깔이 너무 예쁘죠? 이거 자체만 해도 엄청 맛있을 것 같습니다. 자, 식혜의 농도는 바가지로. 자, 이렇게. 오, 이거 맛있게 생겼어요. 색깔도 너무 예쁘죠? 노란 게 대추꽃 동동 뜨고 잣도 뜨고 있어서 굉장히 맛있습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숟가락으로 먹을까요? 그냥 마실까요? 저는 원샷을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밥맛이 살짝 나면서 잣과 어우러지니까요, 맛이 엄청나게 환상적입니다. 만들기 쉽고 간편한. 만약에 식혜를 만드셨다면 하루 종일 걸리는데요. 판매하는 식혜를 사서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금방 끝납니다. 식혜하고 단호박이 정말 찰떡궁합입니다. 아주 맛있습니다. 댁에서 손쉽게 한번 음료 대신으로 만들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맛 좋고 영양 많은 단호박 밤 식혜를 만들어 봤습니다. 여름철 무더위에 단호박 밤 식혜를 만들어서 드시고 무더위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내용이 유익하셨나요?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예서쌤 김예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